자, 수원 행렬 문제입니다. 이거 이제 행렬과 그래프 문제인데요. 서로 다른 n개의 꼭지점에서 임의의 한 꼭지점을 선택을 해서 다른 꼭지점과 한 번씩 다 연결한 그래프를 G라고 하는데 G의 변의 개수를 FN이라고 한답니다. F6 구해달래요. 자, 보자. 이 녀석의 변의 개수를 FN이라고 했는데 F6을 구하래. 그러니까 FN이 F6이 되려면 생각해봐. 뭐 대신에 뭐 집어넣어야 돼? 그렇지. N 대신에 6을 갖다가 대입을 해야 된다. N 대신에 6을 대입하셔야 됩니다. 됐죠? 그러면 여기 위에 요 N 대신에 우리가 6을 대입합니다. 그럼 요 놈은 몇 개의 꼭지점? 그렇지. 6개의 꼭지점에서 한 꼭지점을 선택해서 다른 꼭지점과 한 번씩 연결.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? 꼭지점이 6개가 있어. 그래프라는 놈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자, 이 6개 꼭지점 중에서 한 꼭지점을 선택을 해. 근데 그게 다른 꼭지점들이랑 전부 다 연결이 된 그래프를 G라고 하자는 얘기야. 그러니까 여긴 꼭지점 녀석들이 다른 것들이랑 다 연결돼 있어. 꼭지점, 꼭지점들끼리 전부 연결돼 있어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이 녀석의 변의 개수를 구해내라는 게 문제 목표입니다. 그럼 변의 개수를 여러분이 이렇게 일일이 하나 다 세시는 것도 좋지만요. 그것보다는 차수들을 한번 보자. 얘는 차수 몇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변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5라고 할 수 있죠. 얘도 차수가 5, 5, 5, 5, 5. 이놈들은 꼭지점이 전부 다 차수가 5야. 그럼 차수의 총합 한번 구해볼게요. 차수의 합은 5를 몇 번 더하겠다라는 거예요? 6번이죠? 우리 전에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해서 배운 게 있었어. 차수의 총합은 뭐 곱하기 2랑 똑같다고 했죠? 변의 개수 곱하기 2. 차수의 총합은 변의 개수 곱하기 2. 자, 요게 30이죠. 산수해보시면. 자, 30은 뭐 곱하기 2니? 15 곱하기 2죠. 그래서 따라서 변의 개수는 15가 되는 겁니다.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변의 개수는 15가 정답이 됩니다. 끝.